진행을 했습니다. 자, 거절요법, 거절당할 만한 요청을 함으로써 거절에 익숙해지기. 자, 볼게요. 자, 내용 파악에 먼저 집중하고 그 다음에 출제 포인트 한번 살펴볼게. 자, 거절은 자, 우리 삶의 일상적인 그런 부분이다. 자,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절을 잘 다룰 수가 없다. 됐죠? 핸들이 다루다. 됐죠? 감당하다라고 해도 돼. 감당하다. 거절을 잘 감당할 수 없어. For many 뒤에 people 생략된 건데 시험에서는 안 나와. 해석에만 중요해. 많은 사람들에게 거절은 매우 고통스럽다. 그래서 그들은 차라리 요청하지 않으려고 한다. 어떤 것을 전혀. 요청하고 거절당할 위험을 무릅쓰는 것보다. 리스크가 위험을 무릅쓰다란 뜻이야. 괜찮죠? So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그치? Would rather 차라리 뭐뭐 하겠다. 차라리 not at all 전혀 어떤 것을 요청하지 않겠다. 요청하고 거절당할 위험을 무릅쓰기보다는. 됐죠? 자, 그러나 속담에서처럼 만약에 너가 요청하지 않는다면 대답은 늘 no라는 거야. 그러니까 거절 당하더라도 한번 해보라는 거지. 자, 거절을 피하는 것은 부정적으로 영향 미쳐. 너의 인생의 많은 측면에서. 됐죠? 거절 무릅쓰라는 거야. 이 모든 것이 일어난대. 왜냐하면 너가 그 거절을 감당할 만큼 충분히 강하지 않기 때문이래. 됐죠? 자, for this reason. 자, 이러한 이유로 생각해봐라. 거절요법을. 됐지? 자, come up with가 생각해내다야. 요청 또는 활동을 한번 생각해내래. 보통 거절을 발생시킬 수 있는. Working in sale. 판매 분야에서 일하는 것은 하나의 그러한 예이다. 가게에서 할인을 요청하는 것은 또한 효과가 있을 것이다. 자, 자동사로 쓰이면 효과가 있다. 요거 주의해줘. 고의적으로 일부러 너 자신이 거절당하게끔 만들므로써 너는 표현 외워 둔감해진다는 거야. 그리고 그것은 너로 하여금 인생에서 더 많은 것들을 떠맡을 수 있게 해준대. 자, 그러므로 너를 더 성공할 수 있게 해준대. 좋지 않은, 호의적이지 않은 환경에서 대처할 수 있도록. 됐죠? 호의적이지 않은 환경에서 대처하다. 대처하는 데 있어서 너가 더 성공할 수 있게 만들어준대. 자, 가보자고. 자, so that 너무 뭐해서 뭐뭐 하다. 자, 그 다음 봐볼게요. 자, 여기에 수를 일치시켜줘야 돼. That이니까 s 꼭 붙여줘. 그 다음 형용사 enough to부정사. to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형용사하다. to부정사 할 만큼 충분히 형용사하다. 됐죠? 어순주의에. 거절을 감당할 만큼 충분히 강하지 않다. 요거 어순 주의해줘. 표현 외워. 더 둔감해지다. 괜찮지? 자, 그 다음 완전한 문장 뒤. 자, 수식해주는 거고. 자, 완전한 문장 다음에 분사구문 나온 거야. 분사구문. 분사구문 주의해줘. 자, 그 다음 make는 이거지. make 5형식 동사, 목적어, 형용사, 명사 나올 때도 있고. 자, 그래서 요거 얘기하는 거야. make 목적어 형용사. 됐죠? 호의적이지 않은 그런 환경을 대처하는 것에 있어서. 됐죠? 자, 요 정도 한번 봐보자고. 안 되면 질문해. 자, 여기까지 할게요. 아, 하나만 더 보자. 요거만 좀 알려주고 싶어. 자, 볼까요? 자, 요 표현 한번 적어봐. Would rather 뭐뭐 than. 자, 뭐뭐 하기보다는 차라리 뭐뭐 하겠다. 자, 이 표현 한번 해볼게요. 끝.